자, 이 중에서 우리가 특히 부르고뉴 꼭 숙지해야 될 마을들이 있는데요. 먼저 꼬뜨 도르 중에서 꼬뜨 드니에 있는 마을은 무조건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자, 먼저 저브리 생베르탱, 나폴레옹이 살아생전에 좋아했던 나폴레옹 와인이라는 닉네임을 갖고 있는 저브리 생베르탱 8개 그랑크루 포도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레 생드니 5개 그랑크루 포도원, 그리고 샹볼 뮤지니 굉장히 여성적이면서도 굉장히 원숭미를 나타내는 와인이 되겠죠. 2개의 그랑크루를 갖고 있고요. 그리고 부조, 가장 소유주가 많은 83명의 소유주가 있는 부조는 1개의 그랑크루 포도원과 83명의 소유주가 있고요. 니생조르주는 그랑크루 포도원은 없는 반면 가장 개성이 약합니다. 즉, 이 위에 언급되어 있는 세 개의 마을에 비해서 니생조르주의 품질에 가장 낮은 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